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민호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겁니다. 가장 확실한 성공의 조건은 바로 이거. 오늘은 성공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썼던 책 평범함에서 탁월함으로의 십육 일차 주제입니다. 그 장의 제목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몰입, 성공의 조건이자 행복의 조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성공이라는 걸 우리 영업인들은 자주 얘기합니다. 거의 매일 얘기하기도 하고요. 덕담으로 성공합시다가 인사가 되기도 하고요. 아무튼 성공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성공의 조건은 혹시 무엇입니까? 어떤 성공의, 어, 조건이 있어야 여러분이 원하는 성공을, 어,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많은 얘기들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뭐 근면해야 된다, 성실해야 된다, 재능이 있어야 된다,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 어, 저는 성공의 조건으로, 가장 확실한 조건으로 이걸 얘기하고 싶어요. 뭐냐? 몰입이라는 겁니다. 몰입. 영어로 플로우라고 하죠. 예, 뭔가에 흠뻑 빠져들어 있는, 예, 집중하고 있는 상태를 뜻하거든요. 몰입이라는 거를 얘기하고 싶어요. 어, 이 몰입이라는 거를 굉장히 강조했던 서양의 심리학자가 있는데, 헝가리 태생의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 교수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름이 좀 특이하죠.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 교수인데 긍정심리학의, 어, 대표적인 학자라고 하는데, 이 미하이 교수가 플로우라는, 즉 몰입이라는 걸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미하이 교수에 따르면 창의적 인간의 세 가지, 세 가지 조건이 있는데, 첫 번째가 전문 지식, 전문 지식이 있어야지, 예, 창의적 인간이 된다는 거고, 두 번째 창의적인 사고, 사고를 창의적으로 해야 된다. 세 번째 뭐냐, 몰입하는 자세를 얘기합니다. 이 몰입하는 자세가 있어야 창의성이 발현된다는 건데요. 어, 저는 이, 그래서 이 몰입이라는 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성공의 조건으로 몰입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두 번째, 여러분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어요. 성공의 조건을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뭐 부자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혹자들은 성공은 운칠기삼이라고도 얘기합니다. 행운이 칠십 퍼센트, 기술, 즉 재능 뭐 이런 게 삼십 퍼센트라는 얘기거든요. 저는 상당히 공감을 해요. 어, 성공하기 위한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지만 자기만의 노력으로 성공하기는 힘들다는 거죠. 운이 따르는 거고요. 분명 그 어떤 행운의 요소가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노력하는 뭔가는 필요하다는 건데, 그랬을 때 저는 몰입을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 성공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몰입이라는 걸로 인해서 인간은 행복하다는 거예요. 미하이 교수가 얘기했듯이, 예, 플로우라는 상태, 즉 몰입하는 상태가 되면 성공할 확률도 높아지고, 두 번째, 어, 내가 원하는 성공까지는 가지 못하다 하더라도 그 몰입이라는 삶의 자세 자체가 행복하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거예요. 몰입을 우리가 좀 단순하게 보자면 뭔가에 빠져 있는 거. 여러분, 바둑에 빠져서 시간 가는 건 모르고, 게임에 빠져서 시간 가, 가는 건 모르고 막 이렇게 즐기고 있을 때 어때요? 그때 행복한 거거든요. 그때 행복감을 느끼는 거거든요. 그런 것이 몰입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공의 가장 확실한 조건은 뭐다? 몰입하는 어, 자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런 측면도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영업인들에게 특히 몰입이 중요한 건 뭐냐면 자유롭기 때문이에요. 영업하는 사람들은 자유롭게 시간을 쓰거든요. 낮 시간에 뭐 사우나에 갈 수도 있고, 낮 시간에 개인적인 볼일을 볼 수도 있고, 굉장히 자유롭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업무에 집중한, 즉 몰입하는 자세를 놓치면 일이 잘 진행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 어, 그 팁을 좀 말씀드리면, 몰입하는 자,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업무 시간에 에스엔에스는 좀 자제하시는 게 좋아요. 어, 뭐 저녁 시간이라든지 자기 어떤 쉬는 시간에 에스엔에스를 하는 거지, 활동하는 중간중간에 계속 에스엔에스를 확인하는 건 내가 일에 집중하는 것을 방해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활동이 이제 자유로우니까 시간을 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으니까 개인적인 볼일들도 뭐 약속 하나, 고객 한 분 만나고 내 볼일 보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차라리 뭐 반나절 하루 빼서 그 시간에 개인적인 볼일을 몰아서 하시고요. 나머지는 내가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또 하나는 더 말씀드리면, 여러분 규칙적인 생활을 하세요. 아침 출근 시간, 업무 마감 시간, 이런 것들이 규칙적으로 돌아가야만 그 속에서 내가 업무에 집중하는, 몰입하는 그런 태도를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어, 몰입이라는 성공의 조건에 대해서 몰입이라는 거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그와 관련해서 십육 일차의 액션 플랜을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액션 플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업무 시간 중에는 영업 활동에만 집중하자. 몰입하는 업무 환경을 위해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은 무엇인가? 이 번, 잠자리에 들기 전 내일 해야 할 일을 메모하는 습관을 들이자. 내일 할 중요한 일은 무엇이고 만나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 삼 번, 목표의식과 그로 인한 내적 위기감이 집중력을 높여준다. 하루에 한 번 목표를 떠올리고 진도를 체크하자. 이번 달 혹은 이번 주 목표는 무엇인가? 예, 오늘 십육 일차 액션 플랜 세 가지를 말씀드렸고요. 예, 한번 적어보시고 또 실천하셔서 예, 여러분에게 도움 되시는 그런 또 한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잠깐 여기서 구독 잊지 말아줘.